세계적인 금융강국 영국을 환투기로 박살냈고 태국을 외환위기로 몰아세웠던 전설의 투자자가 있습니다. 그간 4200%의 놀라운 수익률을 거두며 재산을 28조까지 불렸던 조지 소로스. 무명에 가까웠던 그는 1992년 영국 파운드화를 대량으로 사고 팔며 단 며칠 만에 1조를 벌게 됩니다. 1997년에는 달러 보유액이 적었던 태국의 바트화를 팔고 달러를 사는 방식으로 정부를 털었죠. 이로 인해 태국은 금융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그의 다음 타깃은 놀랍게도 한국이었습니다. 전 일본 대장성 재무관의 회고록에 따르면 조지 소로스는 1997년 9월 다음 타깃으로 한국을 정했다는 말을 실제로 했다고 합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IMF 구제금융을 받기 2개월 전으로 외환보유고도 바닥나 있고 많은 기업들이 쓰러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현 유진투자증권의 전신인 서울증권에 투자한 후 짭짤한 수익을 거두었지만 웬일인지 환투기를 통해 한국을 굴복시키지 않았습니다. 어떤 흔적도 발견할 수 없었죠. 금융계에서는 그가 공격을 시도했지만 큰 이익을 거두지 못하고 결국 철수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다름 아닌 예상치 못한 한국의 금 보유량 때문이었죠. 당시 정부는 외환 보유량도 적었고 내다 팔 수 있는 금, 은 등의 자산도 부족했습니다. 당시 외환 보유액은 단 6억 달러, 국가 부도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IMF로부터 돈을 빌린다고 해도 소로스를 비롯한 투기꾼을 막는 데는 크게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들이 나섰습니다. 일반인 누군가가 금모으기 운동을 기획하고 나서부터입니다. 1998년 본격적인 금모으기 운동이 시작되었고 무려 227톤을 모았습니다.
무려 351만 명이 참가했으며 금목걸이, 쌍가락지, 결혼반지, 장롱 속 황금 열쇠까지 모조리 기부했습니다.
이 양은 한국은행이 가지고 있는 금 보유량의 15배에 해당하는 수치였습니다. 이 금들은 막대한 달러와 바꿀 수 있었고 한 줄기 빛과도 같았습니다. 당시 시가로만 20억 달러가 넘었고 어마어마한 금이 시중에 풀리게 되어 국제 금 시세가 15% 넘게 하락하게 됩니다. 끝없이 금이 쏟아져 나오는 상황에 조지 소로스는 중도에 환투기를 포기하게 됩니다. 28조 투기꾼을 무릎 꿇게 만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영국을 무너뜨렸을 때 쓴 돈이 100억 달러 정도였으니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일개 정부가 아닌 수백만 명이 일으킨 기적에 더더욱 놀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금모으기 운동은 대기업과 정부의 미숙한 대응으로 인해 국민들에게 손해를 입혀버린 안타까운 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라가 보상해주지 않고 기업도 인정해주지 않지만 국제 환투기꾼을 막아 국가 부도를 막고 우리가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는 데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나라의 놀라운 단결력과 위기 극복 능력의 위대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